자, 문제 보세요.
민수는 한 시간에 오 점 육이 킬로미터, 준우는 사 점 사일팔 킬로미터를 가는 빠르기로 걷는다. 민수는 가지점에 출발하여 나지점에 도착한 후 다시 가지점으로 돌아왔고, 준우는 나지점을 출, 나지점을 출발하여 가지점에 도착한 후 나지점으로 돌아왔다. 가, 두 사람이 동시에 각 지점을 출발하여 두 번째로 만날 때까지 다섯 시간이 걸렸다면 가와 나지점 사이의 거리는 몇 킬로미터인가?
그럼 시간 곱하기 거리는 속력이지.
네.
다섯 시간 곱하기 시간 곱하기 시간, 뭐야, 속력은 거리. 거리. 그럼 얘의 속력이 오 점 육이 킬로미터지.
네.
얘는 사 점 사일팔이 되겠지.
네.
얘가 더 좀 빠르네. 그러면 처음에 올 때 어떻게 돼? 안녕 하고 얘가 더 이 정도에서 만나겠지. 가운데보다 좀 이쪽으로 가야지. 그래 안 그래?
그래요.
그럼 둘이의 속력을 더해야 돼, 빼야 돼?
그럼 둘의 속력을,
더해야지. 더 빨리 만나니까.
네.
반대로 가면 덜, 덜, 더 늦게 만날 거 아니야.
네.
더해봐. 구 점 공삼팔 킬로미터씩 가까워져, 안 가까워져?
그거,
그래서 한번 똥 만났지?
네.
그 다음에 얘는 튕겨서 가. 응? <laughs> 쿠션 맞고 가. 쿠션 맞고 또 하나 두 번 만나지, 이렇게. 그때까지 몇 시간 걸렸어? 다섯 시간 곱하기 속력이 얼마?
다섯 시간.
구 점 공삼팔. 오케이?
네.
그럼 총 몇 번? 한 번, 두 번, 삼 엑스를 간 거지.
네.
<coughs> X가 뭔데?
X가,
이거 한 번은 X로 한 거지. 이게 숫자가 안 이쁘다, 그지?
네.
사십오 점 일구공이네. 마라톤도 아니고. <laughs> 마라톤도 아니고. 사십오 점 일구공 킬로미터네.
근데 이게 삼으로,
안 나눠지네? 그지?
네.
문제를 모르, 모르네. 삼으로 그냥 나누기 해, 그냥. 십오가 되겠지?
네.
삼, 육, 십팔, 삼, 삼. 그냥 소수점 아래 셋째 자리. 문제 바꿔. 알아서?
네.
그래서 이거 답으로 해.